어, 어, 어.
내려. 가. 여기 버기 있다. 어, 레이싱카 같아.
뭐야, 안에 있네?
어. 오! 저 먹으러 가자. 버기 타고. Go! 빨간 맛
궁금해하니?
어딨냐 어딨냐. 어야야, 레드 존이 완전 빨간 맛인데 여기?
오도방구랑 더비 피피 돼요. 해줘요.
큰일 난데?
어, 너 빵빵한다. 뭐야, 이거?
나야.
우리 뒤.
우리 따로 떨어져 있자 일단. 레드 존에 죽으면은 어디 갔을까? 여기 위에 올라갔을까?
와, 이거 소리 뭐야, 이거. 와, 와,
<laughs> 우와, 뭐, 우와!
와, 장난 아닌데.
또 레드 존인데? 딴 데 가자. 발견. 오십오, 오십오.
난 안 보임. 뭐야, 헤드샷 했네?
또 레드 존. 쟤한테 가자, 죽인 애한테. 쟤, 쟤! 우와! 세상에서 제일 크지. 뭐야? 어, 지붕 올라갈 수 있다. Come on.
잠깐만.
Wow. Red dot 밝기 조절할 수 있어, 휠로.
아, 진짜?
야, 적, 적, 적. 백삼십, 백삼십.
멀리 있니?
아, 죽였어. 바로 앞에. 여기 보여?
아, 이거?
죽였어. 먹을래? 먹고 와.
와, 레어 할 수 있구나.
밝기 조절. 어, 밝기 조절 가능.
어, 짱 신기하다. 야, 그래픽 엄청 좋아졌네. 와, 시체 나도 인군다.
오야, 불쌍하다. 야. 어, 아이고, 야, 알랄랄랄라, 알랄랄랄라, 알랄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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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 왜 이래?
개불쌍해, 이거 봐. 생긴 거 봐. 개불쌍해. 어.
이거 넘어갈 수 있나? 오, 올라와지네.
오, 오.
아, 에베베베, 에베베베. <laughs> 리플레이 기능을 끝나고 어떻게 알, 알아볼 수 있는 건가? 야, 칠십오 방향에서 소리 났어. 비행기야. 아, 눈뽕. 여기, 여기.
이게 그 칠십오 방향 보니까 되게 눈부시네.
어, 못 보겠어. 오, 떨궜다. 저 먹자. 뭘 하자. 가까워. 고고싱. 이백, 이백오.
빨간 맛. 와, 근데 저 레드 존 소리 장난 아니다.
가까이서 하면은 진짜 노답이야.
아예 아무것도 안 들리더만.
아, 레드 존 진짜.
새로운 총도 나왔더만.
어, 맞아. 뭐야 이거.
응?
왜 이렇게 커? <laughs>
차 소리 아니야? 차 소리? 응? 차 소리 나는데?
온다.
아, 온다.
더블유.
소...
기다려. 아,
어, 이렇게 빵, 빵빵거리는
죽였어.
쟤 혼자야?
어, 혼자야.
왜 빵빵거려? 너 그거 먹어.
빨간 맛. 그래, 먹어볼게 내가.
난 이거 먹을게.
그래.
뭐 얘 시체 어디다 떨궜어? 차가 뒤로 막 간다.
좀, 좀 뒤에.
알겠다.
호! 팔 배율에 에따비지로.
아, 나 누가 쐈다. 아, 아, 나 뭐야, 기절했어. 에미사에. 아, 네 앞에 있네.
봤어. 기다려.
아,
기다려봐.
차 뒤에 숨어 있어요.
가만히 있어. 잘 숨어 있어야 돼.
차 뒤에 숨어 있어.
내가 널 살리려면 풀 피워야 해.
차가 계속 가, 근데.
슥슥슥. <laughs> 기다려.
어, 머리로, 머리로 막고 있는데 가네?
안 돼! 차에 깔려 죽어.
머리에 차 대놨네. 죽네. 엄청. 오, 차가 날 통과했어.
헛! 차 타!
아하, 걔 죽였어?
야, 내 방송 켜놨어? 내 목소리가 나한테 들리는데?
아니, 안 켜놨, 안 켜놨는데?
차가 막 지멋대로 움직이는데? 야, 이거 하나 먹어.
어, 뒤로 막 가.
의료용 키트 먹어.
응.
이 새끼 죽이러 가자. 나 쏜 새끼.
너 쏜 새끼 내가 죽였어.
그 언덕에 있던 새끼?
어.
팔 대 육. 좀 싸운다.
거기 파밍해.
어디?
여기도 있고.
보급?
야, 여기 에미사 있다.
떴어?
나 에, 에따비야.
그래? 나 에미사 먹어봐야지.
백팔십오 발견.
나이스.
에미사 먹어, 에미사. 에미사도 헤드 한 방일걸? 아닌가? 아닌가요, 여러분?
어, 뭐야, 나 또 쏜다, 씨. 아, 내 오른쪽. 엔이 삼십 쪽?
찾았어. 칠십.
그치? 집 쪽에 있나?
칠십 저기 능선 뒤에 있어. 왜 안 맞은 걸까?
아, 안 보인다.
정확히 노렸는데. 정확히 육십에 보이는 돌멩이 있지. 그 뒤로 넘어갔어.
니랑 나랑 좀 다르지 않냐? 이 화면이?
그러니까 나랑 일직선으로 생각하고 봐야 돼, 니가.
달라서?
여기는 스카에 사 배율을 껴놔.
스카의 사 배율?
맵이 넓어가지고 팔 배율을 에미사에 끼고.
팔 배, 팔 배율밖에 없어.
아, 없어?
사 배율이 없어.
오케이.
와, 맵 진짜 넓다.
진짜 개넓지.
저격 싸움이 되겠네, 이 맵은.
야, 근데 이게 은근히 숨을 데가 많아. 이게 돌멩이가 막 이래저래 막.
어, 또 쏜다, 또 쏜다.
어디서 쌌어?
모르겠어.
그거 아세요 하마님? 불금이라 달리고 집와서 하마님 방송보니 왠지 하마님보다 더 잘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듭니다. 야하하 역시 술이 최고.
와, 너무, 너무 좁네, 맵이.
어, 그 느낌 뭔지 알아요. 저도 제 유튜브를 보면서 어, 얘보단 내가 잘하겠네 이런 생각을 하죠. 감사합니다.
또 온다, 비행기.
주세요. 아이,
주세요, 주세요, 어그 주세요. 아, 뭐야? 아, 비행기를 왜 쏴?
한번 쏴야지.
<laughs> 야, 야, 쫓아가, 쫓아가.
내리라고.
쫓아가, 쫓아가.
안 떨구는데?
진짜 안 떨구는데?
와, 너무 넓다, 맵. 난 못하겠다, 이거. 응? 저 산 쪽에 쏘는데?
이백구십오. 이백구십오에서 쐈다.
음.
엄폐할 데가 없네. 여기 있다! 이백칠십오! 내 발 사이즈.
저 너 산 쪽에 있다는 거 아니야? 뭐야?
한 명 기절.
어딘지 아- 어떻게 알아? 아, 이게 앞에구나.
하나 더 있다.
난 저기, 저기 산 너머인 줄 알았어. 저 집 쪽에 있나 본데?
여기 있다. 이백오십오. 온다. 이백사십.
음.
어디, 어디, 어디?
빼꼼, 빼꼼. 이백사십. 죽였, 죽였어, 죽였어.
나이스.
음, 자기장인데 먹을까?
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?
음.
얘는 어디 있지? 시체가? 아, 저기 있다.
아무것도 없네, 씨.
그 풀도핑에.
음.
어?
쪼로로.
킹갓 라이펜. 보급이 두 개나 떨어져 있었네, 여기.
보정기.
역시 에답은 최강이구만.
저 우리가 먹고 온 거 아니야? 앞에 거?
그래. 그, 근데 하나 더 떨군 것 같아.
뭐야? 뭐야, 하나 더 있네, 옆에?
어. 뭐야?
희한하네.
이건가? 오! 엠이사 팔 배율.
나 에미사랑 팔 배율 있어.
팔 배율 하나 더 챙겨. 거기다 달아. 다, 달 거.
아. 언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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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덕 보이지?
봤어, 봤어, 봤어.
백오십.
하나 기절. 둘 다 컷.
나이스.
하나 남았는데? 삼백이십오.
어, 그러니까 소리 났어.
끝.
뭐야? 일 킬하고 끝났어.
<laughs> 아, 에따비 너무 좋은 걸 어떡하냐! 한 달자.
킬캠 한번 볼까? 킬캠 뭐지? 아,
아니, 이거 뭔지 한 번만 볼게. 어디서 봐? 아, 여기 있네?
리플레이 누르면 자동으로 재생되네.
이게, 음, 내, 내 화면에서 보는 게 아니라 주변 상황까지 다 볼 수 있는 것 같아.
뭐야, 비행기를 놓쳤어.
아, 옵저버처럼 B를 누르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아, 나를 따라가고 목이 없고 얼굴이 없고. <laughs> 아, 이거 뭐야? 킬. 아, 킬 장면 여기 이렇게 딱딱딱딱 빨간색 표시가 되네요. 이렇게. 디비에노스는 이거 살린 거죠. 킬 장면 보자. 아, 배속 두 배. 다음 킬 장면. 어, 그러면은 여기서 내 화면 말고, 오! 오! 와우!
뭐야, 이 새끼 핵인가? 뭐야?
바겟을 살리러.
개웃기네 이거.
<laughs> 너 살리러 가는 거 개. <laughs> 와우. 뭐야 이거는? 아, 딴 사람이 킬한 것도 볼 수 있네. 우와.
그러니까 페, page up 누르면 나오던데?
그러니까 내가 이거 이거 이거네. 이 판이 어떻게 진행됐는지 보면서 공부하라고. 이거 보면서 공부하라는 뜻이네 이거.
음.
그 맨 마지막에 얘네들이 위에서 지도에서 이렇게 올라오다가 여기서 너를 발견하고 쐈는데 나한테 뚝배기를 그냥 떠! 떠! 헐.
아, 근데 이거 맵 너무 넓다.
나 귀신 같네. 보이자마자 죽네.
딴 사람 볼까? 아, 아! 이렇게 된 거구만. 어. 아, 이거 프로게이머들을 위한, 이거 게임 연구가들을 위해서 만들어놨네. 어, 어쨌든 박수.
와, 신기하다.
갓 블루홀. 이런 걸 만들다니 갓 블루홀입니다. 박수! 잘했어요. 어, 잘했고요. 그닥 많이 쓰진 않을 것 같네요. 수고링.
잘 안 보일 것 같은데?
<laughs> 고맙습니다. 박수.